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임하룡이 드디어 라떼의 전설 스튜디오에 왔습니다. 뭐야 이거? 하룡 스테이지 맞나요? 하나 스테이지. <laughs> 아, 내 이름하고 같네. H. H. <laughs> 아, 이거 뭐야? 야, 이거 뭐 고등학교 졸업사진을 여기다가. 그때나 지금이나 뭐 비슷하죠? 이때가 더 늙었네, 얘는. <laughs> 하나TV 일 호 유튜브. 아유, 잘해야 되겠네. 스타가 되신 걸 축하합니다. 하나TV 제작진 감사합니다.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십구 년도 케이비에스 코미디 대상 콤비였던 우리 전유성 선배. 아유, 양락이 봐, 애띠네. 장두성. 요게 추억의 책가방. 아, 이거 씨에프 파시통통. 아, 다 기억나요. 자, 전원 오빠 화이팅! 아, 임하룡이구나. 눈이 침침해갖고 이걸 화이팅으로 읽었어. 우리 집사람이 썼나?
네.
와, 필체 좋네.
이게 제가 준비한 선물입니다.
아니, 왜 이렇게 시커먼 걸 덮어놨어?
그래도
오늘 내가 돌아가시는 날인가? <laughs> 뭐야 이게 좀. 짜잔! 아, 그 뭐야?
과연 이게 뭔지 아세요?
아, 유튜브 개설한 거 아니야? 오늘 그 기념으로 이게 합성한 건가? 모르겠는데요?
요거랑 힌트가 있습니다. 백만 가.
백만 가자.
백만이 되면 유튜브가 주는
아, 골드 버튼. 아, 근데 왜 색깔이 실버야?
골드.
아, 골드야? 아, 가까이서 보니까 골드네. 자, 가자! 백만 유튜버 임하룡 해롱이가 간다! 좋아요, 구독, 알람 뭐?
설정.
알람 설정해주세요. 알림. 알람이 아니. 알람으로 깨워서 알려야지. 요즘 아무래도 몸이 좀 나이가 있으니까 정신력으로 버텨야 되기 때문에 정신만은 고등학생으로 돌아가자. 그래서 제가 해롱이로 오늘 변신을 했습니다. 오늘의 전설은 무지하게 웃기고 톡 쏘고 아주 바쁜 전설들. 오늘 첫날이니까 전설이 많이 옵니다. 원래는 한 명만 모시려고 그러는데 오늘 다량으로 여러분의 전설이 나옵니다. 기대를 해 주십시오. 자, 이제 제가 전설들을 위해서 음식을 좀 장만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음식은 청결이 최고니까 이게 좀, 아니, 이렇게 복잡한 걸 갖고 왔어. 가만 있어봐. 오늘의 요리는 아보카도 명랑 비빔밥. 먼저 아보카도를 슬라이스 해둔다. 참, 뭐 따뜻한 물만 나와. 이건 목욕탕인가요? 제가 옛날에 요리 천하 진행할 때는 벌써 이게 십몇 년 전이니까 이십 년이 넘었죠. 그리고 나서 오래간만에 이 칼질하니까 좀 어설픕니다. 이제 슬라이스도 좀. 아, 이번에는 달걀 중에 왕란. 오, 어떻게 해나? 아, 뚜껑을. <laughs> 그런 다음에
이렇게 뜯어주시고 튀니까.
요거를, 어우, 이거 승질 났나 보네? 이게 만약 식으면은 어, 어, 어떻게 되나요? 식으면은? 오!
어, 안 터졌습니다. 아직.
어, 다행이네. 이따가 다시 뒤집겠습니다. 나는 진짜 가만히 있으면 지가 알아서 확 뒤집네. 뜨거웠나 봐요. 다음, 일단 밥을 떠야 되겠네요. 밥에다가 아보카도를 얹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이것은 머리로 한번 형상해보고, 어, 이 계란은 눈, 명란은 입술이 되겠습니다.
너무 많이, 너무 많이.
예? 짜요? 깨를 뿌리도록 하겠습니다. 깨를 넣고요. 이게 간장인가요? 어느 정도 뿌려주면 될까요?
선생님 취향껏이라 그냥 한번 싹 둘러주시면.
아, 취향껏?
어이구.
왜? 짤까요? 먹어보고 짜다 그러면 밥을 얹어주면 되는 거니까. 네. 아, 모양은 그럴싸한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좀 간장이 들어가면 안 될까요? 이게 굉장히 짠가요?
한번 간을 한번 드셔보시겠어요?
그래요. 내가 또 혹시 모르니까 이거는 제가 한번 먼저 먹어보고, 소스가 있는 부분에 명란도 좀 집어넣고요. 이야! 짜, 짜. <laughs> 이야! 아, 이게, 아, 짜네. 그 소스를, 아, 미치겠다. 밥 먹다가 이게? 아, 죄송합니다. 아, 지금 제가 먹어봤는데 조금 짭니다. 이럴 때는 밥을 조금 더 얹어서, 이게 완성된 이 밥은 제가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괜찮은 것 같은데요? 예. 라떼는 말이야, 어?
어, 하룡이 오빠. 이야.
야, 진짜 사람 됐다, 임하룡.
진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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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때도 어머 어머 진짜 하룡이 오빠 잘생겨진 거구나.
정말. 아이고, 야, 야, 잘생겨진 거야. 이때부터 인물이 좀 나기 시작한다.
어 진짜 어우 야 견적 안 나나.
어, 전유성 아저씨.
어머 세상에 양락이 오빠 어린.
야, 양락이, 양두성.
아 아유 유튜브를 하시게 되셨어요.
아이고. 아, 미리 갖고 시작하나, 이 팀은?
아.
라떼는 말이야, 어?
하나, 둘, 셋, 터차!
자, 라떼 전설.
너무 바로 들어오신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대망의 제일 회입니다. 일 회.
야, 야, 몸 돌려, 몸 돌려.
아유, 씨, 어지러워. <laughs> 나이가 있어서.
아직 소개도 안 했는데
어.
예.
이 난리들을 치냐.
아유, 무슨 소개야.
자, 개그계
이성미고요. 저기 임하룡 씨고요. 김지선 씨고요.
<laughs> 네.
됐어? 됐어? 자.
엠,
제일 회 저 초대 손님인데,
아, 엠씨래.
엠씨시래, 엠씨.
엠, 얼마나 하고 싶었겠어. 그래?
그러니까,
그럼
응, 그래.
네.
해.
개그계 전설들을 모셨습니다. 야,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근데 우리, 우리가 무슨 전설이야.
사실은
언니는 전설일 수 있지만은, 예.
그렇지, 이성미 씨는 뭐 나보다도 선배지만은 티비는 살아있는
네.
근데 전설이라 그러면 되게 오래된 거잖아.
전설.
그렇지. 전설의 고향도 오래됐고.
오래됐지만 또 다른 뜻도 있어.
어떤 뜻?
전반적으로 설치는 애들을.
<laughs> 진짜 라떼네.
야, 정말, 야, 정말, 야, 정말.
아우, 진짜 라떼야. 아우, 야.
나 때는 진짜 이게 임하룡식 개그 아니었어.
그래, 살아있는
예.
지금은 아재 개그지만
아재지. 그렇지, 그렇지.
옛날. 아.
지선이는 전설이야.
저는 무슨 전설이에요?
다산의 전설.
아,
아,
야, 아니야.
개그하고 다산하고 무슨 상관이 있다고.
지선이는,
다산 이거 진짜 우리나라가 가야 할 방향이야.
<laughs> 맨 처음 스타트.
마지막 오늘 한 명 더 있어, 전설이.
누가요?
아, 그래?
마지막 전설을 좀, 좀 늦는데 건, 건방을 떠누만
아, 그래요?
어,
음.
전설이.
우리보다, 우리보다 더 오래된 건가 보지? 그러니까는 건방을 떨고 늦게 오는 거겠지.
그래요?
요새 오래됐다고 건방 떠는 게 아니고
그래.
아, 그래?
조금 바빠.
바빠?
바빠. 아,
어,
어, 바빠.
바쁘면 선배야.
어, 그래. 바쁘면 선배야.
<laughs> 야, 시대가 이렇게 됐네.
<laughs> 예, 바쁘면
그래.
자, 이따 기대를 해주시고요.
선배. 네. 아니, 근데 오빠 어떻게 유튜브를 시작하시게 되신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몇 년 전부터 해보고는 싶었어.
응, 응.
근데 내가 뭐든지 도전의 아이콘이긴 하지만
어.
그치.
겁나더라고, 유튜브는.
오빠, 왜 언니 그림도
오빠가 무슨 도전의 아이콘이야.
도전 많이 했지.
그리시고.
내가 최초로 후리 선언했지.
뭐, 뭐 했어?
그거 어려운 일이었다?
그래.
개그맨 중엔 최초로 후리했어.
불안하지.
그리고 또,
그리고 최초로 내가 별결 또 받았지, 출연료도.
어,
진짜라니까?
아.
어, 어,
뭐 최초는 아니지만 또 뭐 영화에도 좀 도전해봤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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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요.
어, 그렇지.
뮤지컬도 좀 도전해봤고.
어, 뭐 옴싹옴싹 많이 했는데, 근데
예.
어, 어.
제대로 터진 건 없네? 아, 그래.
아주머니 좀 초대했으면 좀 더 <laughs> 첫 회인데 좀 사람이 말이야 좀
이 사람아, 너무 좋은 얘기만 하면 버르장머리가 없어져요.
<laughs>
애, 애들이.
잘, 잘못 골랐어. 전설을 잘못 골랐어.
아니, 근데 오빠 왜 교복을 입으셨어요?
아, 나 근데
그러니까.
어?
사실은 이 교복을 입으면 신나고,
그 시절로.
예.
어, 아무 데서나 막 춤추던 시절 내가
어.
오빠, 고등학교 때는 진짜 그랬지.
점잖을 순 없잖아. 동, 고등학교 때 진짜 난리도 아니었지.
<laughs> 뭐 그랬지가 뭐야.
연예인 이상으로 인기가 있었던 학생이었지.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각 가정마다 초대를 해, 나를.
어,
가면 내가 춤을 춰줘.
어, 밥 먹을 때요?
어.
아.
뭐 각춤, 다이아몬드 스텝, 샹하이 트위스트, 개다리.
어.
그리고 들리는 뒷얘기는 쟤랑 놀지 마.
<laughs> 그렇지.
<laughs>
재미는 있는데 우리 애들이 물드는 건 싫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누가 담배를 폈다 그러면 다 나한테 배웠다고 얘들이 핑계를 댄 거야.
왜요?
그냥 걸리면은 너, 너 누가 담배, 어, 나한테 배웠다고.
누가 했어?
근데 진짜 담배 안 피셨어요?
폈지 그때는. 내가 최,
<laughs>
내가 담배, 담배 끊고 젊어지는 거야.
뭐야? 아.
내가 중삼 때부터 펴서 어, 오십까지 폈어.
어.
끊으니까 혈색이 좋아지더라고.
아, 그 사진이 우리가 오십부터 봤구나. 얼굴
거의 그럴
그러니까.
좋아지신 게.
거야.
왜 애가 져서 담배 끊은 거야?
그걸 느꼈지.
<laughs>
이 배는 어떡할 거야 이거는. 그 얘기는 안 나오고 거기서 자리 잡았어.
아, 진짜.
그러니까.
그리고 사실 내가 배가 나온 건 아니야.
에?
등이 들어간 거지. 아 진짜 등이, 등이 들어갔다니까.
에이,
목욕을 하면 거품이 한, 한 대는 껴있어 여기 진짜.
나는 세상에 배가 안 나오고 등이 들어갔다는 얘기 <laughs> 처음 들어봐.
아니 체형이 에스, 에스형이라니까.
오빠가 무슨.
아 진짜.
어쨌거나 건강
어.
그래요, 예.
관리해. 유튜브 하려면은 계속 해야 되잖아. 오래 해야 되고.
음, 음.
그렇지.
그러니까 건강 관리를
맞아.
아니 근데 뭐 유튜브를 계속 했던 분처럼 어
해야지. 그것도 내가 선배야.
아, 언니도 하셨어요?
언제 하는데?
나는 며칠 안 됐어. 나는 삼 일 전이야.
<laughs>
사흘 먼저 하고 그래. 큰 소리 치. 난 몇 년 된 줄 알았네.
쌍둥이도 엄마 뱃속에서 나올 때 몇 번 차이로 형 동생 됐는데 무슨 소리를
그렇지.
그게 우리
하는 거야.
그러네.
국내에서는 그런 거야. 근데 외국 경우에는
그거를 왜 외국을 따져.
우리나라야. <laughs> 그러니까.
분리하면은 외국을 따지고 그러더라.
아니 내 외모가 외모가 좀 외국인스럽잖아.
미국에서는 외국에서 어디 외국인스러워.
누가요? <laughs>
선배네.
진짜 별걸 다 선배하네.
아,
개그 선배, 유튜브 선배.
아, 그러면 삼 일 전에 하시지 그러셨어요.
삼 일 전에 내가 했으니까
그럼
<laughs>
나보고 선배라 그래야지.
선배라 그래?
음, 유튜브 선배 이렇게.
나는 아 내가 섭외를 했어 은희를.
어?
아.
아, <laughs> 음.
은희가 한 거 중에 이제 물론 성미도 히트치겠지만은 난 그게 부럽더라.
뭐?
뭐야? 에, 에, 에.
김신영이가
주라,
어, 주라
그거 내가
주라.
주라.
불렀어도 재밌어. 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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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해도 될 뻔했는데.
근데 그렇게 부르니까 야, 야 약간 마탱이 간 것 같다.
<laughs>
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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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다.
마탱이가 뭐냐? <laughs>
아 참, 야 우리가 준비한 거
예, 아, 맞다. 네.
아이 뭘 선물까지.
오빠.
거 빨간색에 맞춰서
어.
어, 아,
빨간색 좋아하니까 이거 그냥 오빠 뜯는 거 아니야.
홍, 홍, 오빠, 오빠. 뜯는 거 아니에요.
아 뜯는 거 아니야?
아 그냥 여는 거야.
아, 진짜 촌스러워.
<laughs> 아니 포장이 돼 있잖아.
아, 아이 그
아니, 오빠. 선물 안 받아보셨구나.
아 선물을 이렇게 받지 이거 처음이야.
아니, 그거는 이렇게 딱,
뭘 것
아유
아.
같아?
요새는
뭘 것
뭘 거, 뭘 거
간편하구나.
같아?
같아.
뭘 것 같아?
아유 크기에 봐서 어, 티셔츠 크기네.
어.
티셔츠가 거기에 안
티셔츠 거기 안 들어간다.
응?
들어가죠.
티셔츠 들어가.
수건?
안 들어가 오빠.
에이.
그 티셔츠가 안 들어가면
가을인데.
아니.
양말 팬티란 말이야? 아니잖아 그건.
내가 오빠 사이즈를 어떻게 알아? <laughs> 자꾸 재미없고 그러면은 나 들어왔던 사람들 나가 말해.
근데 진짜 성미는 그때 나를 너무 우습게 하는 거야.
네.
모든 이제 중간에 있잖아. 그러면 내 편을 한 번도 안 드는 거야.
어.
너무 귀여운 거야.
아, 이 오빠 삐치는 게?
귀여운 게 아니라 그때는 내가 살의를 느꼈다니까.
<laughs>
진짜 저거 죽여버려야지. 왜냐면
저 좀.